바닥에 고정해 보겠습니다. 출발! 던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찌낚시로 붕어를 또 노려보겠습니다. 작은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작긴 하지만 이제 시작! 기대되는데요? 방생! 자, 이제 저도 5대 다 던져서 준비를 마쳤습니다. 메기나 장어나 뭐 하나 나와라. 와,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오, 또 먹는 것 같은데? 네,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저 통을 안 갖고 왔지?
네.
슬림만.
사이즈 살림방이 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아, 예쁘다. 네. 그 통발을 던지다 보니까 물고기들이 날이 밝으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온다고 왔는데 날이 밝고 있습니다. 한 15분, 20분 정도 빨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어쨌든 통발 던진 곳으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가워. 또 납자루나 참붕어 한 마리 들어있고 이러면 완전 실망인데. 자, 걷어보겠습니다. 오! 우와! 붕어다! 우와, 붕어가 들어오는구나. 붕어 잡았습니다, 붕어. 이야. 오늘의 조과인데요. 붕어 3마리, 피레미, 돌고기 골고루 들어왔네요. 와, 붕어 처음으로 붕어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통으로 좀 옮겨볼게요. 기념 촬영해야지. 붕어. 오, 돌고기도 그냥 빵빵하네. 피레미, 돌고기. 오늘의 우산 통발 다큐 결과입니다. 저는 아직 좀 철이 이른 것 같은데 붕어, 메기 계속 노려보겠습니다. 우와, 오, 사이즈 좋다. 한번 재보겠습니다.
카메라에 28구 나왔습니다.
비켜주면 되죠.
줄었네. 조금 나와. 29?
29네요. 오, 멋집니다. 29. 토종붕어. 이야, 색도 황금색이에요. 잉어 같네.